안녕하세요. 어, 문학의 향기 두레입니다. 명동성당 가영시아에 입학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졸업이 실감나지 않게 다가왔네요. 저희 두레는 남자 두 명, 여자 열두 명 해서 열네 명이 아주 인사 나누며 네 학기를 잘 지내왔는데요. 너무 실력들이 좋으셔서 아직도 사회 부름을 받아가지고 우리 여섯 분이 떠나시고 여덟 분만이 졸업을 하게 됐습니다. 네, 여기 계신 저희의 보석 같은 분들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강숙자 글라라 자매님. 네. 이분은 문양반의 왕언니, 제일 소녀다우시고 기부인이시며 제일 멋쟁이신 분이시고 글공부에는 욕심쟁이십니다. 엄청 욕심이 많으십니다. 네. <laughs> 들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오정수 루시아 자매님입니다. 네, 중등교단에서 소프라노 음악 교사와 시낭송가로 활동 중이시고 학교장으로 퇴직하신 분이십니다. 네, 루시아 자매님 들어가시고요. 그 다음에 김정혜 율리아나 자매님이십니다. 이분은 해금 연주가 프로급이세요. 그리고 시인 등단 삼 년차이신 우리 두레의 윤활유 역할을 제대로 해주시는 총무님이십니다. 네, 율리아나 자매님이세요. 그 다음에 김순아 안젤라 자매님이십니다. 우리 문양반의 감초, 빈틈없는 일정과 살림살이를 챙겨주고 점검하는 수서성당의 구역장을 맡고 계십니다. 네. 네. 끝으로 저는 문양반의 무술이며 시다바리인 이한기 아네스입니다. 자, 저희는 지금 나눠드렸던 저희 졸업작품 음, 라일락이 피는 시간 페이지 오십사 쪽? 오십사 쪽에 그 아버지의 건널목이라는 자작시 작품을 가지고 시인 지금 삼 년차이신 우리 김정혜 율리아나 자매님께서 먼저 자작시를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아버지의 건널목, 김종애. 주머니 속 핸드폰을 만지작거리며 건널목 신호가 바뀌기를 기다린다. 넉 달째 체류 중인 아버지의 병세. 누군가 골똘히 켜놓은 저 신호등처럼 아버지의 임종도 어느 길목에서 대기 중일 것이다. 요 며칠 전화기 속에 살고 있는 올케, 그녀의 목소리 너머로 공원의 은행잎이 흩날리는 걸 보며 내가 비우고 싶은 건 아버지의 삶일까, 나의 불안일까. 그러나 지금도 저 은행나무는 노랗게 쏟아놓은 유언 대신 몇 줌의 봄을 길어올리고 있을 것이다. 때론 알약 같은 바람을 흘려넣으며 공백의 깊이로 텅 비워진 제 속에서 흘러가버린 기억 몇 알 헤아릴 것이다. 그러나 문득 알 수 없는 절망에도 몸서리도 쳤을. 방문을 열자 이승의 몇 가닥 호흡으로 초저녁 쪽에 건널목을 내던 아버지. 은행잎 같은 아버지. 노랗게 늙고 있다.
네, 양파같이 한 겹 한 겹 우리 속내를 드러내는 진솔한 글들을 토해내는 저희들은 글쟁이들이 되었습니다. 부끄럽지만 이 글들을 모아 라일락이 피는 시간이라는 책을 만들어서 졸업 작품으로 여러분들에게 미확하나마 선물을 했습니다. 근데 또 한 작품을 저희들이 같이 합성으로 낭송하고 마칠까 합니다. 네, 제목은 부활 성야미사 오십이 쪽에 있습니다. 부활 성야미사 김종애. 갈치 한 토막 구워 식탁 차려놓고 미사에 갔더니 비린내가 장난 아니다. 옆 사람에게 자꾸 신경이 쓰인다. 깊게 가라앉은 성당 안 갈치 한 마리가 심해인 양 휘젓고 다닌다. 그 미끈한 몸매와 오팔처럼 빛나는 지느러미 간데없고 심한 비린내를 풍긴다. 사진으로도 녹음으로도 흔적을 남기지 않는 냄새의 행방. 심증은 있는데 물증이 없으니 시치미를 뗄 수는 있지만 좌불안석이다.
내 기도 사이사이에 끼어들어 소망을 간섭하는 냄새. 이러다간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갈치와 함께 할 수도 있겠다. 오늘 나에게 일용할 양식이 되어줄 말씀은 자꾸 빗나가고 남편의 반찬이 되어 있을 한 토막 갈치는 염성채보다 단맛일 게다. 냄새가 되어버린 나, 내가 되어버린 갈치. 이 밤 한 토막 갈치는 그분 뜻에 가장 합당한 제물이 아닌가 싶다. 감사합니다.